바로 심리학이고요. 별 두 개입니다. 제스처, 제스처가 뭐죠? 여러분들.
제스처.
제스처가 뭡니까?
손행동.
어, 그 손짓하는 거. 자, 갈게요. When you talk, 네가 말을 할 때, are you cool and calm? 너는 침착하고, 어, 냉정하냐?
신선하다.
냉정하냐? 이런 거예요. 냉정하고 친절, 아, 냉정하고 차분하게 합니까? 아니면, or, or이래죠. 아니면 어때? Do you wave your arm? 네 팔을 이렇게 막 wave 하는 거예요. In the air. 한 공중에다가 막 이렇게 wave를 하세요. As you struggle to say something. 그리고 말을 할 때 struggle 뭐야? 더듬는 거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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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걸리는 거. 뭔가 말하려 할 때 막 lag 걸리거나 손을 공중에다 이렇게 막 웨이브를 하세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믿고 있어. 사람들은 믿고 있어. 이걸 믿는데. It depends on a person's personality and the culture.
그냥
그리고 사람들이 뭐에 달려서 이게? 그 개인 사람의 personality는 이제 인격, 성격이죠.
인성.
그리고 culture, 문화가 이거에 달려있대요. Where we, where, 거기 어디냐면 we was brought up. 바로 우리가 살아, 우리가 이제 길러진, 길러진 그 장소, 그 문화가 그걸 결정한답니다.
양육하는.
자, 하지만 some linguistics, 자, 몇, 하지만 몇몇의 언어학자들은 말하기를 that 이렇게 말했대.
언어학자.
Frequency of using body language is affected by a speaker's level of education.
말해요.
바로 <clears throat> 종종 사용하는 거야. 뭘 사용해? 몸짓, body language. 아, 어, body language죠. 사용하는 게 바로 body language예요. 몸으로 하는 이제 그 언어죠. 예를 들어서 말 안 해도 이건 뭐야?
그 욕이래요.
아, 말 안 해도 이건 뭐야?
그 욕이래요.
따봉, 따봉. 아, 그래? 어, 어, 이것도 있고. 우리 말 안 해도 서로 이게 뭔지 알죠? 이게 바로 뭐야? body language죠. 뭐 이렇게 하고 있으면 뭐야? 뭔가 찾고 있는 거. 선생님 말 안 해도 알잖아.
이게 그거, 그, 그거 바보란 뜻이래요.
아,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진짜요.
알았어. 알았어. Is affected by 바로 그 사람이 말하는 교육 수준에 달려있다라고 누가 말했어? 누가 말했어? 언어학자가 말했어. 이게 종종 이렇게 body language를 쓰는 게 그 사람의 언어, 아, 그 교육 수준에 달렸다는 거야. The more vocabulary you know, 바로 너가 단어를 더 많이 할수록 the less likely you are, 바로 너가 적게 하게 돼요. 바로 뭐야? To make a gesture. 바로 손짓을 하는 것을 적게 한다는 거야. While talking, 바로 말하는 동안에. 말하는 동안에 미국인들 분들 제스처 되게 많이 쓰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어떻게 해? 말할 때 막 움직이면 뭐라 해? 너 왜 이렇게 까부냐? 정서 불안이야? 막 이러고 묻잖아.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어떻게 말해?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말하죠. 딱딱하게. 유교잖아, 우리나라 유교. 한번 갈게. Well education people. 자, 교육을 잘 받은 사람들은 who can express. 바로 뭘 할 수 있어? 바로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Themselves. 그들 자신을. Eloquently. 바로 유창하게 하는 거야. Eloquently 유창한 이런 뜻이에요. 유창하다, 잘 말한다 이런 뜻이에요. By using the full range of their vocabulary. 바로 그들의 단어 범위. 가득 많은 이 단어 범위들을 사용해서 굳이 손짓 안 해도 그 단어로 하나 표현해버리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단어 열심히 해야겠죠, 여러분들도. Maybe more relaxed. 아, 아마도 그건 어떻게 보여? 더 더 침착해 보여. 그냥 단어 하나로 말을 끝내버리니까. 그리고 not feel the need to flying the hands about. 그리고 나서 필요로 하는 것을 느끼잖아. 필요로 하는 것을 느끼지 않는 거죠. 바로 뭐야? Flying, flying the hands about. 그 공중에다 막 이렇게 손 이렇게 날리는 거야. 막, 야, 내가 어제 있잖아. 막 그날 있잖아. 막 이러면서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야. 하지만 those without the advantage of a good uh, education. 자, 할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지만 어떻게 without 안 받 없, 없는 거죠. 결핍된 거야. 바로 뭐냐면 평균적으로 좋은 교육을 받지 않은 거야. Those 그런 사람들이겠죠. Rarely 드물게 뭐야? More on gesture. 바로 이 제스처, 이 손짓에 더 많이 그 쏠린다는 거죠. To make themselves understand. 바로 그들 자신 스스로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제스처를 쓴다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사람이 드물게. They lack the words. 그들은 뭐야? 단어가 부족해. 그들은 단어가 부족한 거예요. 여기서 그들은 education 못 받은 사람이죠. They들은. So 그래서 it is no wonder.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상한 게 아니야. That 뭐냐면 they substitute gesture for word. 그래서 그들은 뭐야? 언어 단어보다는 이 제스처로 더 많이 그 언급하는 사용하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가- parents 어, 부모님인데 with high higher family higher family incomes 바로 소득이 높은 부모님들은 and more educated 더 교육 많이 받은 사람들은 제스처를 more to their children. 어? 잠깐만. 아니죠. 잠깐만. 부모님들인데 뭐냐면은 높은 수익을 갖고 있고 그리고 more education 더 많이 교육받았으면 제스처를 더 많이 사용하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잘못된 문장 같아요. Less 죠.
일 번에 사 번이네요.
아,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less죠. 더, 덜 쓰겠죠? <laughs> 자, 할게요. As a general rule. 자, 그러면은 보통적인 일반적인 법칙에 따르면은 the higher the social status, 더 높은 사회적 직위를 갖고 있는 거죠. 사회적 직위. 사회적 직위를 갖고 있는 사람은 person은 has the fewer gesture he likely to use. 그는 뭐야? 더 적게 손짓을 해. 그가 사용하고 싶은 것들을. 그죠?